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NBA 투케이 이십이 마이커리어 코트사이드 리포트에 관한 영상입니다. 오늘 새벽에 트레일러와 같이 마이커리어 코트사이드 리포트가 업데이트 되었고 어떤 내용을 포함하는지 또한 어떤 것들이 추가되고 바뀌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NBA 투케이 이십이 차세대 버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이번 신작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는 피에스파이브나 신규 엑스박스와 같은 차세대 버전의 콘솔 유저들을 위한 엔비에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피씨 유저가 느끼지 못하는 특별한 혜택이 존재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전작부터 피씨로 하셨던 분들이라면 G리그나 추가되는 스토리 혹은 시티의 특별 파트를 제공받지 못한 상태로 플레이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요. 이번 작에도 변함없이 피씨 유저는 차세대 유저들이 갖는 이런 특별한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알려져 있고 더 자세한 내용은 출시 이후에 확인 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퀘스트 관련 내용입니다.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에서는 신규 퀘스트로 사이드 퀘스트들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이드 퀘스트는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지면서 그중 가장 먼저 도시의 엠브이피라는 퀘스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의 엠브이피라는 퀘스트는 플레이어가 도시에 있는 여러가지 엔피씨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퀘스트를 수행하고 그에 따른 보상을 받는 사이드 퀘스트를 말합니다. 앞서 트레일러 속에서 공개되었던 것처럼 런웨이 위크나 시티게임 그리고 여러가지 엔피씨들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플레이어가 도시의 곳곳을 누비면서 사이드 퀘스트를 완수하고 보상으로 최고급 펜트하우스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일단 이 도시의 엠브이피 퀘스트가 차세대 버전의 콘솔 유저들을 위한 혜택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 예상으로는 차세대 유저들을 위한 혜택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즌 퀘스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공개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엔비에이에서는 시즌제가 도입된다고 하며 그에 따른 시즌 아이템 보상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사이드 리포트에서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관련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퀘스트인 동전 던지기나 레이스, 시즌 득점왕과 같은 퀘스트들을 수행한다고 하며 한 시즌에 일 레벨부터 사십 레벨까지 달성 가능하고 레벨에 따라 주어지는 보상도 다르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및 개인 브랜드 관련 내용입니다. 이번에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에서는 나만의 신발처럼 개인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사이드 리포트에 따르면 개인 브랜드는 플레이어의 언론 인터뷰나 코트 안팎의 행동이 브랜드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하며, 신규 브랜드로는 약 사십여 개 정도가 추가가 될 예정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멀티 관련 내용입니다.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에서는 새로운 멀티 매칭 시스템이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사이드 리포트에 따르면 시티에는 매칭 빌딩, 즉 중매 건물이라는 새로운 matchmaking 건물이 존재하고, 여기서는 일 대일이나 삼 대 삼 그리고 에이아이전과 같은 멀티플레이를 자동으로 매칭하고 더 빠르고 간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크루즈 시스템 관련 내용입니다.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에서는 이례적으로 cross-play, 즉 피씨나 콘솔 유저가 만나게 되는 크루즈 시스템이 도입이 되었는데요. 이번 신규 사이드 리포트에 따르면 도시와 이웃 그리고 해상과 같은 세 개의 지역이 존재하고, 디테일하게는 도시의 차세대 콘솔 유저들이, 이웃에는 나머지 유저들이 있으며, 마지막에 크루즈에서는 플랫폼과 관계없이 모든 유저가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추가로 크루즈 관련 상세 정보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크루즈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면 배 사 층에는 로비, 팔 층에는 마이코트, 십사 층에는 게임룸과 레스토랑이 있고, 십오 층과 십육 층은 멀티룸들이 존재하며 이 멀티룸을 통해서 다른 플랫폼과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크루즈층 소개 관련 영상도 준비해 봤는데요. 어떻게 구성되고 되어 있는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 유출 정보입니다. 현재 출시일에 다가올수록 엔비에이 투케이 관련 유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소개할 유출 정보는 사진과 영상 두 가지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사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에서는 스태미너 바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전작에서 둥글 반달 모양의 스태미너 바로 플레이를 했었다면 이번 작부터 일직선으로 된 막대형 스태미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추가로 스태미나 옆에는 투케이 로고와 본인의 archetype을 볼 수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초 정도 되는 in-game 유출 영상을 선공개해드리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ere are the starters for Los Angeles, and they have their big three all out there. Westbrook at the point with LeBron and Davis
I'm always trying to see through your flaws,
Got the new shot meter. And the paint defense, you can tell the paint defense is better too.
'cause I know that you got so much more to give. You made a real mess, but I miss you though. 'Cause I can go to sleep when I'm alone again.
Hey, y'all see it? Y'all seen it? The dunk timing.
Say you wanna fix our problems.
Y'all seen got the little thing right there? Definitely feel more like real.
How long should I be waiting?
Like Zion feel more heavier. Giannis feel like more lighter. See, that's the um what's it call it?
Feels like I've had too much of drama, but I'm not ready to give in. Ah,
I'm not a dribbler, so y'all don't flame me down in the comment, man.
ah.